생각이 바뀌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 제가 오프라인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번 주 토요일은 안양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요일은 역삼 아이타워 강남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토요일과 일요일 저를 만나러 오프라인으로 오신다면은 제가 오프라인에서만 들으실 수 있는 재밌는 이야기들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은 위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었습니다. 역헤드앤숄더라고 하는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올라왔다 생각이 들고요. 보통 이제 이런 자리에서 오른쪽 엉덩이가 무거운 쌍바닥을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요. 통계적으로는 그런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한번 더 밀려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거나 쌍바닥을 여기서 한번 더 확인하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세에서는 살짝 조정이 한번 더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고요. 그래도 일단 지난 단기 고점을 뚫고 올라갔다는 점, 2520포인트 여기를 뚫고 올라갔다는 점을 봤을 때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보면 돼요. 일단 뭐 우리에게 변수라고 할 만한 것은 6월 달에 이제 미국 부채 한도 협상 실패 시 디폴트 날 수 있다는 거, 부도가 날 수 있다는 그게 하나의 변수고 리스크인데, 뭐 그런 일은 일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런 일이 생길지 안 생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나 일단은 협상이 잘 되고 있다, 잘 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만큼 너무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긍정적으로 시장이 바라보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FOMC에서도 6월 달에 금리 동결 그리고 7월 달에는 금리 인상을 약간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상하는 정도 선에서 일어나는 것은 변수가 아니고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했다 정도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라서 아마 금리 인하 기대감들이 계속 형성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좋은 상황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빨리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또 올라갈 때 시장도 정말 좋고 정말 타당한 입장으로 올라간다면 우리가 그거를 따라가고 또 안심하고 뭔가 좀 좋은 상황이구나라고 받아들이면 될 텐데 겉으로는 되게 좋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안 좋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스럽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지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뭐 무조건 긍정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는 것이 옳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한번 체크해보게 되면요. 상한가에는 일단은 네 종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룩스부터 해서 서울바이오시스, 미래반도체, 에이디칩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10% 이상으로는 동진쎄미켐부터 해서 한국내화까지 급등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이글이 생각보다 좀 세다라는 점, 이제 N자 반등으로 올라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종목이 조금 세게 올라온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역시나 시장이 뭐 약간 올라옴에도 불구하고 빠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대부분 급등을 했던 종목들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시장이 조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 그래서 올라온 종목들은 빠르게 정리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급등 나온 에이디칩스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에이디칩스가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이유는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반도체 섹터 관련주로 해가지고 삼성전자 관련주로 급등 나온 적은 있었는데, 지금 당장 오늘 올라온 이유는 없는 거 보니까 약간의 N자 반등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자 반등으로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요 기업은 일단 환기딱지가 붙어 있죠. 일단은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환기딱지가 붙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여전히 리스크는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요. 들고 계시는 분들은 빠르게 정리한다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일단 동전주 역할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잡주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외된 관련주들도 많이 급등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 분위기에 맞춰서 올라오고 있다. 그렇게 정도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바이오시스가 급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뭐 소외 관련주들이 올라왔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일단 서울바이오시스가 가만히 보게 되면 오늘 이제 빈살만 직속 사우디 KACST라고 하는 왕립과학기술원과 발광 다이오드 연구를 협력하기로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사우디 이야기 나오면 급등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하락하고 난 다음에 크게 힘을 못 쓰다가 이제는 힘을 쓰려고 폼을 잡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요 종목 이제 이거 올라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탈출할 수 있거나 간의 기별이 가는 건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저런 신호 하나가 어쨌든 간에 더 갈 수 있다라는 신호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바닥에서 이제는 추가 매수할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신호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는 바로 안 되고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갖춰졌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횡보하면서 조금 거래량이 실려서 자리를 잡게 된다면은 추가 매수 관점을 가지고 체크하는 게 좋다. 이것도 이제 LED라던가 뭐 이런 쪽으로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관심 가지고 볼 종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고 계시는 분들은 홀딩 하시면 좋고요. 밑으로 빠질 때 추가 매수하는 게 좋고, 새로 살 이유까지는 별로 없는 기업이다 생각이 드니까 새로 사기에는 좀 역부족이다 이렇게 마무리 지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미래반도체인데요. 미래반도체가 지금 보면은 품절주 관련주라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 생각이 드는데, 얘도 반도체 이름이 나왔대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로 해가지고 엮여서 급등이 나왔다, 뭐 이런 이야기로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나오고 있죠. 서울 반도체, 한미 반도체 등등등, 동진 쎄미켐 이런 것들은 어쨌든 디스플레이 반도체 소재 이런 것들 만드는 기업들 뿐만 아니라 ISC와 같은 이런 반도체 검사 장비들도 뛰어오르고 있고요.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반도체도 이제 그쪽으로 엮여서 올라온다 생각이 들고요. 실적은 나쁘지 않고요. 삼성전자의 메모리 AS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쪽도 반도체 쪽이 지금 약간 볕들날이 온 건지 올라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조금 급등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 역시나 반도체 쪽이 수혜를 보고 있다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은 지금은 반도체 부품 장비 쪽으로 관심 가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디스플레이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쪽으로 관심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룩스인데요. 소룩스가 지금 품절주로 해서 계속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요것도 이제 뭐 지분이 누가 뭐 인수하네 마네 뭐 그런 이야기들 나오면서 사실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소룩스가 이제 아리바이오의 인수가 당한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그리고 아리바이오가 메이슨 캐피탈한테 투자를 받은 적이 있다 보니까 메이슨 캐피탈도 올라오고 소룩스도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런 기업들의 특징이 이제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점상한가 날아갈 때보다는 힘이 상당히 많이 빠질 수밖에 없다. 매도 물량이 그만큼 많이 나오기 때문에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 보시면 되고, 사실상 이거 25,000원대 30,000원까지도 못 갈 것 같은데 25,000원대에서 28,000원대까지가 아마 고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쯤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리한다 생각하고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들고 있지 않았던 분들은 굳이 관심 가질 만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관심 가지지는 말자라는 전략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인디에프인데요. 인디에프는 이제 오늘 올라오긴 했으나 이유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딱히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적당히 이렇게 반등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크게 수혜를 볼 수 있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디에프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 그냥 들고 계셨던 분들이 탈출하는 대로만 이용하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전자가 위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장세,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전 장기적으로 하락할 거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지금 단기적인 상승 흐름에서는 우린 최대한 매매를 통해 가지고 현금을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까지 물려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손실 없이 나오려면은 걔들이 올라와 주는 게 베스트인데, 걔들이 올라오지 않으면 새로운 종목으로 수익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노려보시길 바라고, 그렇게 노릴 때는 역시나 여러 가지 종목들, 업종들이 있지만 저는 디스플레이 관련주와 자동차 관련주들, 그리고 화장품, 게임 이런 쪽들 아직까지 소외당하고 있는 기업들에 우리가 뭔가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